안녕하십니까, 최관장입니다. 네, 영상 하나 찍었습니다. 오늘 저희 새로 소개시켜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그 분이 누구냐 하면 저희 큐브MMA 하남에 grappling 코치님이 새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뭐 소개도 할 겸 수업하는 것도 찍을 겸, 네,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저희 주짓수 수업합니다. 자, 유튜브입니다. 우리 찬우 코치.
최대한 바닥에 대주시고 발은 움직이지 마시고 무릎만 틀어서 고관절 스트레칭. 여기서 무릎만, 발은 움직이지 마시고 이것도 6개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기 다리 사이에 머리 집어넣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앞으로 굴르는 거, 저 있는 데까지 두 줄로 출발해주시면 됩니다. 출발. 누운 상태로 한 발 밀어주시면서 엉덩이 뺄 건데 이때 다리 들어서 막아준다고 생각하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했으면 엉덩이 빼면서 한 다리 막아준다고 생각하시고 이것도 저 있는 데까지 오시면 됩니다. 출발! 오, 배 내밀고 끌어주고 미리 가서 끌면서 이 손 밀어서 앞으로, 이때 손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계속 일자로. 그대로 해서 양발 다 펴주시고 이렇게 뒤로. 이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말고 양발 중심 다시 끌고 와서 밀고 끌고 와서 밀고. 자, 이것도 출발.
이제 마지막 낙법 치고 일어나면서 한 다리는 들고 등 오른쪽 발 들으셨으면 왼손 딱 펴주시고 이 상태로 짚은 손 베이스로 엉덩이만 띄우고 이 상태로 이 발 뒤로 빼면서 몸이 아래 볼 수 있게 하고 이때 발가락 이렇게 굽히지 마시고 발가락 세워서 이 손 계속 앞에 막아주시면서 백 스텝으로 도망가는 것까지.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발 들었으면 왼손 엉덩이만 들고 하고 무릎 빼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저희 다 one으로 쓰겠습니다. 자, 일단 라인 파트너 잡아서 여기 매트 두 칸, 두 칸만 쓰셔야 됩니다. 넘어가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서로 다리 맞추기. 여기서 다리 종아리는 안 되고 허벅지만 무릎 윗부분 여기 터치하시면 버피 두 개. 버피 두 개 하시고 여기서 근데 막 서로 싸우다가 밀려 밀어 밀어 밀다가 여기 매트 두 칸 밖으로 나가시면 그 사람도 버피 두 개. 그래서 계속 서로 그냥 싸우면서 계속 하다가 하고 완전 허벅지 났다 하면은 하시고 이 사람이 실수로 종아리 됐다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로. 일단 짝을
<laughs>
치는 건 넘어진 거 아니야?
좋아요, 바로 해. 승찬. 어제 수업 만족합니까? 수업.
다들 잘 따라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인원이 좀 있네. 좋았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우리 코치님이 잘하니까 사람들이 많네.
나갔다. 오케이. 나갔다. 나 한 번 더. 자, 이번에도 또 한 번 더 할 건데 이번에 두 명 다 네 발로 기어. 자, 여기서 손바닥 이렇게 맞으신 분이 버피 2개. 여기서 손바닥 딱 터치할 건데 하다가 본인이 넘어졌다. 넘어진 사람이 이거 2개 하시면 됩니다. 한번 더. 하고 이게 맞으면 두 개. 이렇게 두 분 하시면
어때, 운동 할만해? 어? 오늘 유튜브 올라가? 우리 경환이 어떻게? 오, 살이 쏙 빠졌네.
아, 예.
다 하는 손바닥 외에는 아무것도 다 하면 안 됩니다.
왜 살이 빠졌지?
이게 대회 얼마 안 남아서.
<laughs> 열심히 해.
손하고 발. 무릎 다 하면 안 돼요. 무릎도 다 하면 안 돼요.
어떻습니까? 찬우가 이제 수업하는데.
네?
어? 찬우가 수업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저번 주부터 봤습니다.
<laughs>
최고야.
시작!
두현아.
자, 밑에 사람 어깨 쪽에 먹어주시고 이 상태로 새우빼기를 틀면서 이 어깨를 넣고 이 상태로 브릿지를 칠 건데 여기서 그냥 팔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팔로 이렇게 그냥 미는 게 아니라 어깨로 이렇게 등이 다 뜰 수 있게 이 상태에서 이 손만 밀어주세요. 그래서 팔꿈치 넣고 여기서 이렇게 벌려놓고 이 손이 돌면서 이제 앞으로 오면 딸려도 어차피 내가 목을 밀고 있어서 이 상태 어차피 못 가요. 해놓고 이제 여기 틈 났으니까 새우빼기를 하고 넣으셔야 돼요. 하고 넣고 여기서 바로 밟으려고 하시는데 이 손이 어차피 날 안고 있으면 내가 못 가요. 이 발로 밟으러 이게 밀어도 어차피 못 가니까 일단 이 안고 있는 손 뜯기 위해서 멀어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밟고 팔 끌면서 close guard. 여기서 골반 먼저 막고 브릿지 쳐서 얼굴 앞으로 해놓고 새우빼기 해서 골반 막고. 이 세 개 프레임만으로도 상대가 압박을 실어도 그냥 진짜 체중 다 실어봐. 이 세 개만 있어도 사실 불편하지 않거든요. 이 상태에서 일단 이 손 먼저 다 뜯어주시고, 진짜 내가 이 상태에서 그냥 일어나도 아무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다 뜯어주신 다음에 골반 밟고 끌어서 close guard. 자, 이거 생각하면서 세 개씩 더 해보겠습니다.
오, 선호 나이스. 너가 제일 못해, 너가. 괜찮아요? 괜찮아? 나이스.
지금은 이렇게 해서 그냥 구겨 넣으려고 그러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브릿지 쳐봐.
친구들끼리 재밌게 하세요.
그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뚝배기 한번 그 다음에 허리가 나간다고 생각해. 아니, 지금 고개를 숙이잖아. 고개가 절로 나가야 돼, 밀면서.
어떻게 했는데 재밌어?
널널하잖아.
코치님이 잘 가르쳐주는 것 같아? 코치님이 잘 가르쳐주는 것 같아? 어? 코치님이 잘 가르쳐주는 것 같냐고. 오케이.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사이드 다음 마운트 탈출할 건데, 저도 한동안 이제 여러분 하는 거 봤는데 지금 마운트 탈출에서 가장 습관이 돼 있는 게 여기 골반 이렇게 미는 거거든요. 다들 이건 잘하시는데 이거 말고 너무 다음 게 없어서, 물론 이걸 안 막아놓으면은 상당히 계속 타고 올라와서 이게 팔이 나중에 먹히거든요. 그냥 물론 이렇게 먹히는 걸 막기 위해서는 무조건 골반 계속 미는 건 맞는데, 이 다음 거 이제 여기서 밀면 팔꿈치가 무릎에 닿습니다. 이렇게 팔꿈치 무릎에 닿았으면 이 팔꿈치로 민다고 생각하고 몸을 옆으로 돌릴 겁니다. 밀어. 팔꿈치로 밀어놓고 내 몸을 틀어서 지금 여기 사람이 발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여기로 뒤꿈치로 끌고 와서 위에 발로 먹고 아래 발로 잠글 겁니다. 자, 이 상태로 다시 이쪽 골반 밀어놓고 반대손 이렇게 똑같이 양손으로 민다고 생각하시고, 뭐 그립은 채우셔도 되고 안 채우셔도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채우는 게 좀 더 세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양손에 골반 채워서 넣어주시고 이 상태로 몸을 다시 반대로 돌릴 겁니다. 이렇게 다시 반대로 돌리면 아까랑 똑같이 사이드 모양이 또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아까 사이드 했던 거 사이드 모양 하프인데 사이드에서 했던 거 똑같이 생각하시고 밀고 어깨 밀고 밟고 나가고 다시.
여기서 일단 골반을 쭉쭉 밀어서 상대 무릎하고 내 팔꿈치가 만날 수 있게 해놓고 이 상태로 몸을 옆으로 누우면서 팔꿈치를 밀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발 홈에다가 세워서 발만 먹고 이 상태로 상대 손에 상대 골반에 내 양손 체결될 수 있게 딱 밀어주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밀리면 미는 대로 나가면 되는데 상대가 압박을 실어놓으면 그게 안 밀리니까 여기서 밀면서 내가 그냥 발을 묻어놔서 이 무릎이 왔다 갔다가 쉽거든요. 이 상태로 다시 반대로 돌면은 하프 가드 모양, 하지만 모양이 사이드에 깔린 것처럼 하프 가드가 나오기 때문에 아까 사이드 탈출한 거랑 똑같이 골반 밀고 이 상태로 브릿지 해놓고 얼굴 밀고 목 밀어주시고 목 밀면서 새우 빼기, 여기서 골반 밟고 빼서 팔 잡고 close guard까지. 설명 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번갈아 가면서 두 개씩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하늘이?
뭘 처음 해봐. 다 배운 거야 이거. 아 진짜 나 다 배운 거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안 되는 게 봐봐.
이거는 뭐 너무 유리한 포지션이라 게다가 1분이면 절대 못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그거 생각하시고 위아래 바꿔서 또 진행하겠습니다.
안 내면 되는 거죠. 안 내보내면 되는 거죠.
네, 절대 안 내보내게만 위에서는 여기서 바뀌지만 않게 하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뭔데 이거?
뭐야, 정혜훈 씨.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땠어? 잘했어?
저는 사람이 많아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좋아.
수업은 역시 사람이 많아야.
아, 그래도. 아, 지금 관장 이거 찍고 있는데 가지마. 가지마.
할 거 있어서.
가도 돼. 가. 좋았어. 수고했어. 두현아, 주성이 무겁다. 괜찮아?